최근 일본의 한 방송사가 방영한 특집 방송이 일본 전역에서 큰 화제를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바로 중국에 대한 한국과 일본 정부의 상반된 외교 대응이 전혀 예상치 못한 결과를 만들어내면서 일본 사회를 큰 충격에 빠뜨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와 관련해 최근 일본의 유력 방송 매체인 티비에스 뉴스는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의 섣부른 대만 유사시 발언으로 촉발된 중국과 일본의 극한 갈등이 끝내 중국의 수출 제재 조치까지 불러오면서 일본 경제에 암울한 그림자를 드리운 반면 중국과 일본 중 어느 편에도 서지 않고 오로지 국익 중심과 실용 외교를 앞세운 한국 대통령은 최근 있은 중국 국빈 방문을 통해 엄청난 경제 및 외교적 성과를 거둬들이고 있다며 크게 부러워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日本の軍事力向上につながる品目について輸出を禁止する。
中国商務省が昨日発表した輸出規制。輸出禁止となる対象は軍民両用品や軍事転用の可能性があるものとし、具体的に何が対象になるのかは明らかにされていませんが、中国メディアが関係者の話として伝えたところでは、
中国は日本に向けたレアアース関連品目の輸出許可の審査を厳格化することを検討している。
이후 내용은 구네스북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 우리말로 다시 번역해 더빙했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중국의 이번 조치에 대해 일본이 중국의 핵심적 이익에 계속 도전한다면 중국으로부터 이익을 계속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보낸 것이라는 전문가의 평가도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규제 강화 발표를 받아 일본 정부는 중국에 대해 강하게 항의하고 있습니다. 일본만을 표적으로 삼은 이번 조치는 국제적 관행과 크게 어긋나는 것으로 결코 용인할 수 없으며 극히 유감이라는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기하라 관방장관은 오늘 기자회견에서 중국 측에 대해 해당 조치의 철회를 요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중국은 이번 규제 강화가 다카이치 총리의 대만 유사시 발언에 대한 대응 조치라고 설명하고 있으나 기하라 장관은 내용에 불명확한 점이 많다며 내용을 면밀히 정밀 분석한 뒤 필요한 대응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중일 관계에 대해 지금까지의 흐름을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카이치 총리가 지난해 십일월에 한 발언을 계기로 중국이 일본을 상대로 경제적 압박을 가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어제 중국은 일본에 대해 군사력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품목의 수출을 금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군사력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품목 안에 희토류가 포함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 희토류는 아이폰 제조나 전기차 개발에 매우 중요한 광물입니다. 또한 중국인의 연초 해외여행 목적지 일 위는 지금까지 일본이었지만 일본 여행 자제 조치로 인해 올해는 한국이 일 위가 되었고 일본은 십 위권에도 들지 못한 상황입니다. 다테야마 지국장님, 이런 관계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십니까?
네, 안타깝지만 이 상태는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편이 맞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 후쿠시마 제일원전 처리수 방류를 계기로 시작된 일본산 수산물 수입 금지 조치는 해제되기까지 이 년이나 걸렸습니다. 게다가 작년에 다시 금지 조치가 재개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희토류 수출 규제 강화가 발표된 것처럼 해가 바뀌어도 중국의 강경한 태도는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한국의 사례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 역시 과거 중국으로부터 경제적 압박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미사일 요격 시스템 사드의 한국 배치가 결정되자 중국 정부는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그 결과 한국에 대한 단체 관광 금지 조치가 시행됐고 이는 이천이십삼 년에야 해제되었습니다. 또 중국 본토에서 한국 영화와 드라마 상영이 금지되고 케이팝 아이돌 콘서트 개최도 제한됐습니다. 그런 가운데 올해 들어 변화의 조짐이 나타났습니다. 그것이 바로 얼마 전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을 국빈 자격으로 방문한 것입니다. 시진핑 국가주석과의 회담에서 드라마 상영이나 케이팝 콘서트 등 문화 콘텐츠 교류를 더욱 확대하기 위한 협의를 시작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또한 판다 추가 대여 문제에 대해서도 언급이 있었다고 합니다. 일본과의 관계가 악화되는 가운데 중국이 한국과의 관계를 좁히려는 모습도 엿보입니다. 이는 흡사 중국이 일종의 흔들기 전략을 쓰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정치와 경제를 분리하는 시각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본 기업들은 그동안 차이나 리스크를 의식해 중국 의존도를 줄여왔는데 여기에 더해 트럼프 리스크도 커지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너무 커져 기업의 판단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차이나 플러스 원 전략은 이미 십 년 전 센카쿠 열도 문제 때부터 논의돼 왔습니다. 중국에만 의존하지 않고 베트남 등 다른 국가로 생산 거점을 이전하는 움직임이 이어져 왔습니다. 그 바탕에는 한미일 삼 국 협력 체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이 여기에 균열을 내려는 듯 보입니다. 다테야마 지국장님, 작년부터 이어진 중일 관계 속에서 중국의 의도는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핵심 키워드는 분단 공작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과 일본을 갈라놓고 한국을 중국 쪽으로 끌어들이려는 의도가 분명합니다. 특히 역사 문제를 매개로 공동 전선을 형성해 일본을 견제하려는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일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카이치 총리와 일본 국민을 갈라놓으려는 분단 전략입니다. 관광과 희토류 수출 제한으로 경제적 손실을 주면 경제가 나빠진 건 총리 탓, 판다가 오지 않는 것도 총리 탓이라는 여론이 형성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경제계와 국민의 불만을 총리에게 집중시키려는 의도입니다.
이런 경제적 압박은 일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과거 노르웨이에 대해서는 연어, 호주에 대해서는 와인의 사실상 수입 제한을 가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중국의 십사억 인구 시장은 매력적이지만 마음에 들지 않으면 경제적 압박을 가하는 나라라는 인식 아래에서 같은 피해를 겪은 국가들과 연대해 서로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국에 의존하지 않는 공급망을 함께 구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는 중국과의 관계를 단절하자는 의미는 아닙니다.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며 관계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경제적 압박을 계기로 일본도 중국과의 관계 설정을 다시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해당 방송에 대해 일본 정부가 느낀 충격은 단순한 불쾌감을 넘어섭니다. 바로 해당 보도는 중국과의 외교관계라는 동일한 조건 속에서도 한국과 일본이 받아든 결과가 전혀 다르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일본 시청자들에게 매우 선명하게 각인시켰기 때문입니다. 일본 방송은 중국이 군사적 전용 가능성이 있는 품목을 이유로 일본을 겨냥한 수출 규제에 나섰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희토류를 포함한 전략 자원이 언급될 가능성에 주목하면서 일본 산업 전반에 미칠 파장을 상세히 짚었는데요. 여기까지는 일본 정부의 공식 입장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다음 전개였습니다. 해당 방송은 비슷한 압박을 과거에 겪었던 나라로 한국을 언급하며 두 나라의 대응 방식과 결과를 대비했습니다. 과거 안보 문제로 인해 중국의 강한 반발을 샀던 한국이 오랜 시간 문화 관광 콘텐츠 분야에서 제약을 받았지만 최근 들어 관계 개선에 물꼬를 트고 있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일본 방송은 한국 대통령의 중국 국빈 방문을 언급하며 문화 교류 확대 논의와 고위급 소통 재개를 비롯한 상징적인 협력 사안들이 다시 테이블 위에 오르고 있다는 점을 비교적 긍정적인 어조로 전했는데요. 일본 정부로서는 매우 곤혹스러운 대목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국민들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을 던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왜 일본은 같은 중국을 상대로 이렇게까지 관계를 경직하게 만들어 천문학적인 경제적 피해를 입고 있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말입니다. 일본 정부가 가장 경계하는 지점은 바로 이 비교 구도입니다. 외교는 성적표가 존재하지 않는 영역이지만 여론의 눈에는 언제나 결과가 남습니다. 관광객 방문 지표와 문화 교류를 비롯해 정상 간 만남과 경제적 손실 여부 같은 눈에 보이는 지표들이 곧 외교 성과로 인식됩니다. 이번 방송은 의도했든 아니든 일본 외교가 상대적으로 고립되고 있다는 인상을 강하게 남겼습니다. 더욱이 이 보도는 일본 사회 내부의 불만 구조를 자극하는 요소를 다수 포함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중국인 관광객 감소와 더불어 일본에 대한 중국의 특정 민감 품목 수출 규제 조치와 양국 간 교류 중단 가능성 등은 모두 일본 국민의 일상과 직결된 문제들입니다. 따라서 해당 방송은 이를 나열하면서 자연스럽게 이 모든 부담이 누구의 책임이냐며 서슴없는 질문을 던졌다는 점입니다. 일본 정부가 경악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는 중국의 압박 그 자체보다도 자국 방송을 통해 정권 책임론이 확산될 수 있는 토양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현 일본 정부의 외교 기조가 중국의 핵심 이익을 건드렸다는 해석이 반복적으로 노출될 경우 이는 외교 문제를 국내 정치 문제로 전환시키는 위험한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 방송은 이 과정에서 한국이 상대적으로 유연한 외교 공간을 확보했다며 크게 놀라워하는 반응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이 역시 매우 민감한 대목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본 외교의 기본축은 오랫동안 한미일 공조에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해당 방송은 중국이 이 구조의 균열을 내려는 듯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한국이 독자적 선택지를 넓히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일본 정부가 그토록 강조해온 가치연대 외교가 현실에서 시험대에 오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물론 방송은 한국과 중국의 관계 역시 결코 단순하지 않다는 점을 함께 짚었습니다. 안보 문제와 군사적 사안을 비롯해 장기적인 전략 갈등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분석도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시청자들이 기억하는 것은 언제나 균형 잡힌 설명이 아니라 대비되는 장면입니다. 한쪽은 대화 테이블에 앉아 막대한 국익을 얻어내고 있는 데 반해 다른 한쪽은 제재와 위협을 받고 있는 그림 말입니다. 일본 정부가 느끼는 위기감은 여기서 더욱 커집니다. 외교는 상대국뿐 아니라 자국 국민을 설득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번 보도는 일본 정부가 국민 앞에서 설명해야 할 질문의 수를 오히려 늘려버렸습니다. 왜 일본은 한국보다 훨씬 어려운 길을 걷고 있는지 말입니다. 결국 일본 방송의 이번 보도는 중국을 비판하면서도 동시에 일본 외교의 현주소를 적나라하게 드러냈는데요. 그리고 그 비교의 기준점에 한국의 외교력이 놓였다는 사실은 일본 정부에게 가장 받아들이기 힘든 충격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